시의회 본회의장에서 돌발적으로 공개 청혼을 해 화제를 모았던 전남 광양시의원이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. 광양시의회에 따르면 올해 49살인 박철수 시의원과 광양시청 공무원인 송은선 씨가 다음 달 25일 광양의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. 앞서 지난달 12일 박 의원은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시정 질문을 마친 뒤 본회의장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게 돼 죄송하다면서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송 씨에게 청혼했습니다. 박 의원의 발언은 시청 내 방송을 통해 공무원들에게 전달됐고 꽃다발을 들고 사무실로 찾아간 박 의원은 송 씨에게 프로포즈에 승낙을 받았습니다. 다만 당시 공무가 이루어지는 본회의장에서 시의원이 사적 발언을 한 것은 부적절했다는 비판 또한 제기된 바 있습니다. 이번에 이들이 주변에 돌린 청첩장에는 나무가 우거진 오솔길을 함께 걷고 푸른 들판 위에서 서로를 마주보며 웃는 두 사람의 모습이 실렸습니다. 박 의원은 뉴스1과 인터뷰에서 본회의장 공개 청혼은 지금 생각해도 그런 용기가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다면서 부적절한 행동인 줄 알면서도 따뜻하게 감싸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. 이어 본회의장 공개 청혼으로 결혼이 좀 빨라진 것 같다며 전국에 화제를 일으킨 만큼 모든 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행복하게 잘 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어제 열린 전남 광양시의회 2차 본회의에서 한 의원이 시정질문 도중 갑자기 프로포즈를 해 화제가 됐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박철수 의원은 질문이 끝난 뒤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게 돼 죄송하다며 운을 뗐습니다. 올해 49살인 박 의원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놓치고 싶지 않았다며 부득이하게 공표해야 이 여인을 얻을 것 같아 이런 방법을 택하게 됐다고 발언했습니다. 그러더니 광양시청에서 근무하는 한 여성 공무원의 이름을 부른 뒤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프로포즈를 마친 박 의원은 해당 공무원이 근무하는 사무실까지 찾아가 결국 결혼 승낙을 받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들은 약 2달 전부터 교제해온 사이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박 의원의 이례적인 프로포즈가 성공하면서 일각에선 호기롭다, 독특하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. 그러나 의회 본회의장에서 시의원 신분으로 사적 발언을 한 것은 부적절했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의회 내부에서도 명백한 잘못이라며 도가 지나쳤다는 지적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논란에 대해 박 의원은 시의원으로서 신성한 본회의장에서 사적인 발언을 하는 건 당연히 해서는 안 될 일이었다며 늦은 나이에 인연을 만나 놓치고 싶지 않았다. 그만큼 절실했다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그러면서 머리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조절이 되지 않았다며 이번 잘못에 대한 비판과 지적은 겸허히 수용하고 반성하겠다. 시민들께 거듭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. 광양시의회는 해당 본회의를 모두 영상으로 촬영했지만 박 의원의 프로포즈는 사적인 내용이라며 삭제한 상태입니다.